자식의 운명을 살리는 5가지 기도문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의 기도는 업을 녹이고 자식의 길을 연다. 첫째, 자식의 건강을 위한 기도. 부처님, 제 아이의 몸이 온전하고 건강하게 하소서. 둘째, 자식의 지혜를 위한 기도. 부처님, 제 아이의 마음에 지혜의 등불을 켜주소서. 셋째, 자식의 인연을 위한 기도. 부처님, 제 아이가 선한 벗을 만나 바른 길 걷게 하소서. 넷째, 자식의 업장을 소멸하는 기도. 이 어미의 업으로 대신하오니 제 아이의 길을 열어주소서. 다섯째, 자식의 대운을 여는 기도. 부처님, 제 아이의 삶에 복이 머물고 대운이 열리게 하소서. 오늘 이 5가지 기도가 당신의 자식을 살리고 가문 전체를 밝히게 될 것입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관세음보살.